우리 곽성문 전 의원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태극기 본부의 성지인 대한문에서 매주 토요일이면 만나 뵙게 되는 우리 태극기 혁명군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예, 그 참 뜨거운 땡볕을 무릅쓰고 앉아 계신 우리 혁명의병 여러분들께 경의와 존경을 표합니다. 예, 여러분 요즘 대한민국 아주 태평성대죠. 그렇지 않습니까? 저 청와대를 불법 점거했지만은 그 세입자 두 분이 지금 북부에 가서 유럽 여행을 즐기고 계신 거 보면은 지금 대한민국 아주 태평세월 아닙니까? 아닌가요? 그럼 우리 뭐 태평인 것처럼 이렇게 따라 하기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웃지를 않으시네. 한번 웃어보라고 했는데 아유, 뭐 진짜 욕이 나옵니다. 지랄들 하고 있네. 근데 여러분 핀란드에 뭐가 있습니까? 거기 편백나무 많고 거기에서 자일리톨이 나오죠. 그 자일리톨 끈도 아마 씹어보실 거고, 노르웨이, 스웨덴에는 뭐가 또 관심사입니까? 잘 모르시죠? 거기가 노벨상 주는 데입니다. 문학상, 의학상 이런 학술상은 스웨덴 한림원에서 주고요. 노벨 평화상은 노벨이 고향인 노르웨이가 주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분들 거기에 관심이 가 있는 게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의 신문 방송을 보면은 세상 돌아가는 거를 잘 모르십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은 자기들 좋은 것만 다 쓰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한 4시간 갑니까? 홍콩이 완전히 뒤집어져 있지 않습니까? 지난 일요일 날, 9일 날 103만 명이 홍콩을 뒤덮었습니다. 100만 명이라면요, 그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아마 저 남대문에서부터 여기 시청을 거쳐서 광화문 저 끝까지 꽉 채우고, 여기 남대문 거리, 여기 을지로 거리, 청계천, 종로, 동대문까지 거의 육각까지 채우면은 한 100만 명 정도가 될 겁니다. 103만 명이 홍콩 도심을 완전히 점령했습니다. 그 이유는 예를 들어서 그 홍콩 주민이나 또는 외국인이 외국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홍콩으로 도망을 왔을 때 그 당사국인 제3국에서 범인을 보내달라 그러면은 보내주죠. 이걸 범죄인 인도협정이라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도 여러 군데 맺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사기치고 미국 도망갔던 그 사기꾼들 많이 잡혀옵니다. 그런데 홍콩은 아시다시피 99년 동안 영국의 지배를 받으면서 세계 최고의 자유를 누리던 나라입니다. 범죄인 인도협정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홍콩의 친중공파인 행정자치원장이 이 범죄인 인도 법안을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2일 날 심의를 하고 한 번 더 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 20일 날 이걸 통과시키기로 했던 겁니다. 근데 이게 무슨 문제가 되느냐. 지금 시진핑이 중공 체제에서 중국을 비판할 수 있습니까? 중국 비판했다가는 그냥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지죠. 그래서 중국의 인권 문제, 소수민족의 독립 문제, 이런 반체제 인사들이 주로 홍콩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반체제 인사들을 중국이 찍어서 저놈 보내도 그러면은 보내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홍콩 주민들이 반대하고 나와서 103만 명이 나왔습니다. 이거 우리 촛불 집회 때 뻥튀기한 숫자가 아닙니다. 전 세계 언론이 인정한 100만 명이 나왔습니다. 이게 진짜 민주화 운동입니다. 홍콩 인구 740만 명 중에 100만 명 나왔습니다. 7명 중에 1명씩 나왔습니다. 특징이 많습니다. 지휘부가 없습니다. 민간인권전선이라는 단체가 입장이라든가 일정을 발표하는데 우리가 아는 지도부가 아닙니다. 그냥 여기에는 또 15살짜리 고등학생들이 대거 들어와 있습니다. 15살 젊은 고등학생들부터 다 나왔는데 현장 지도부도 없이 어떻게 100만 명이 집결을 하느냐. 바로 SNS입니다. 우리 식으로 말하면 카톡이죠. 야, 우리는 저 동대문 뚜타 앞에 모이자. 그래서 거기서 하다가 점심 먹고 광화문 쪽으로 가자. 이런 식으로 젊은 사람들이 SNS로 연락을 해서 홍콩 중심가를 완전히 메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영화 배우들이 다 참가했습니다. 주윤발이, 유덕화, 양조위 다 아시죠? 이런 친구들에 대해서 바로 중국 정부가 중국 내 활동 금지를 선언했습니다. 그러자 주윤발이가 간단한 사람 아닙니다. 바로 그 다음날 홍콩에서 기자회견했습니다. 간단하게 대답이, 그러면 뭐 돈 좀 덜 벌면 되지 뭐. 우리나라 대중예술계 예술인들, 특히 영화계 거의 다 좌빨들이죠. 이른바 이념 연예인입니다. 참 부럽습니다. 홍콩이 뒤집어졌습니다. 12일 날 시위를 하기로 된 날 입법회의 주변에 10만 명 이상이 모여서 시위를 했습니다. 그런데 12일 오후 4시 홍콩 경찰이 드디어 강경 진압에 나섰습니다. 물대포 쏘고 최루탄 쏘고 고무탄을 쐈습니다. 이거는 총알을 철로 세우지 않고 고무로 씌운 건데 총알이니까 맞으면 엄청나게 아픕니다.
공식 통계로 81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아마 100명 이상이 당했죠. 13일에도 수십만이 나왔습니다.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언론이 이거를 최소한 2, 3일째 보도를 안 하고 지금도 보세요. 수만 명이래요. 축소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게 바로 제대로 된 민주화 운동이니까. 우리 좌빨들이 그동안 공산화, 사회주의화를 가장한 민주화가 아니라 제대로 된 민주화입니다. 자, 중국 정부가 벌써 미국에 대해서 경고를 했습니다. 미국이 개입하고 있다고. 그렇죠. 미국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런 좋은 기회를. 그리고 홍콩의 종주국은 누굽니까? 영국입니다. 영국 총리가 바로 10일 날 중국 대사 불러서 경고했습니다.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과 중국은 경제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제 전쟁이 커졌습니다. 중공 시진핑에게 제일 큰 약점이 뭡니까? 바로 대만, 티베트 이런 소수 민족의 독립 문제입니다. 미국 정부는 벌써 지난주에 대만을 독립국가로 인정한 국방부 문서를 공식으로 발표했습니다. 이제 홍콩 개입하고 있습니다. 영국이 개입했습니다. 이게 미중전쟁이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미국의 국제정치학자들은 벌써 그런 얘기합니다. 홍콩 민주화 시위가 중국 해체의 시발점이 아니냐. 여러분, 91년에 소련이 해체되고 지금 14개 나라로 분할됐습니다. 중국 옛날 5호 16국 그래서 5개 6개 쪼개진 적이 역사적으로 수백 년씩 있었습니다. 이제 미국이 중국 분열, 중국 해체 작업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국을 큰형님으로 모시고 중국에서 쌀, 석유 얻어 마시면서 핵무기 몇 개 만들어서 장난치는 저 북한의 김씨 왕조가 똘마니, 이런 큰 고래 싸움에 새우는 등이 터지는 거 아니야. 그냥 터져버려 죽는 겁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미중 대결이 치닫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중국이냐 미국이냐 어느 쪽으로 선택해야 됩니까? 그 해답은 미국입니다, 여러분. 자, 이 문재인 정부는 지금도 중국에 매달리고 있습니다. 이달 28일, 29일 오사카에서, 일본 오사카에서 G20 세계 선진 20개국 회의가 열립니다. 이미 트럼프 대통령이 경고했습니다. 거기서 만나서 시진핑이와 홍콩 민주화 문제 논의하겠다.
큰일 났습니다. 오사카는 시진핑이 어마어마한 고민을 안고 지금 트럼프를 만나러 가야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대통령 어떻게 했어요? 우리 대통령이란 문재인이 아마 G20 회의 오사카 가는 게 지옥과 같을 겁니다. 최후 통첩이 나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세계는 급박하게 돌아갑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내일 일요일 홍콩은 검은 일요일 시위가 벌어집니다. 내일은 전부 다 검은색 상의를 입고 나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집회 주최 측에서는 103만 명보다 더 많은 150만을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정말 여러분, 홍콩 부럽습니다. 왜 우리가 홍콩보다 못할 수 있습니까? 우리 태극기 어르신들 촛불 집회 때 이놈들이 100만 뭐 1000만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우리가 압도했습니다. 최소한 17년 첫 번째 토요일 1월 7일 날 저 삼성역에서 우리가 강남 집회를 할 때 그날부터 우리가 촛불 세력을 압도했습니다. 그래서 경찰이 그날부터 인원 추산을 안 하겠다고 꼬리를 내려버렸잖아요. 여러분 알지만 촛불 집회 광화문 광장 넘어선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17년 3월 1일 때 남대문에서부터 을지로 종로 3가까지 꽉 채웠습니다. 여러분 나오십시오. 나오시면 됩니다. 저는 오늘 듣지를 못하지만은 20대 30대 젊은 청년들에게 간곡히 호소합니다. 여러분들이 나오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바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주인공입니다. 3.1운동 일으킨 민족 지도자 33분 중에 30대 40대가 16명이었습니다. 30대 40대 젊은 청년들이 나오세요. 이 광화문 시청 앞 대한문을 중심으로 100만 명이 모이는 날 문재인 좌파 정권 끄집어 내릴 수가 있습니다. 북한 2천만 동포 해방시킬 수 있습니다. 남북 통일이 멀지 않습니다. 여러분 함께 호응해 주십시오. 홍콩 민주화 만세! 태극기 혁명 만세!